안녕하십니까. 다시 시작하는 기독교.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근래 들어 가장 추운 날씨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이 그일라에 있었던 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보면 다윗이 그 사울왕에 쫓겨서 이제 이곳저곳에 도망다니게 됐습니다. 자기 생각에는 이웃 나라로 망명하고 싶었는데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떠나지 말고 유다에 머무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이제 숨어 다니고 있습니다. 어, 뒤에서는 이제 사울왕이 삼천 명 가까운 정규 군대를 데리고 다윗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어, 그 앞장에 보면은 놉 땅에 제사장들이 살았는데 다윗이 도망칠 때 떡을 주고 또 무기를 주고 그런 것이 이제 알려지면서 거의 미쳐 날뛰는 사울왕이 광분하죠. 그래서 제사장 가족 팔십여 명을 놉 땅에서 다 죽입니다. 본래 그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나 왕이나 선지자는 이제 저주하는 말도 해서는 안 되죠. 그런데 그런 걸 다 무시하고 사울왕이 그들을 다 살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다른 지역의 주민들이 다윗을 도와줬다든지 또는 숨겨줬다든지 또는 그곳에 있는데 고발하지 않았다든지 그러면 이제 나중에 밝혀져도 그들을 이제 다 몰살하는 이제 그런 시기였습니다. 다윗은 정말 그 사백 명의 사람을 이끌고 일로 도망가고 저리 도망가고 먹이는 것도 어렵고 재우는 것도 어렵고 숨어 있는 게 자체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망다니는 차에 이제 그일라라는 지역에 머물게 됐는데 마침 그일라 지역에 이웃인 블레셋에서 이제 침공 공격이 있었습니다. 추수를 다 해놓고 나니까 이제 그것이 탐이 나서 뺏으러 온 것이죠. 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도와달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이제 다윗은 고민을 했죠. 앞으로 자기가 나라의 대통령, 임금이 돼야 되는데, 에, 자기 처지도 어렵지만은 에, 정말 이렇게 에, 침공을 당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그, 자기 나라의 백성이 있는데 그런 성읍이 있는데 이런 경우 어떻게 될 건가 하는 것이 이제 참 에, 난감한, 에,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어, 다윗이 늘 기도 생활을 이제 열심히 하게 된 것은 아마 그 평생 기도에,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았던 사무엘과 라마 나윗에서 지냈던 경험, 그것이 아마 큰 교훈이 됐던 것 같아요. 어, 그 사무엘 선지자는 자기 그 다윗과 다윗을 보호하다가 다윗과 사무엘 선지자를 공격하려고 하는 어, 그런 사울 왕의 군대 전령들을 세 번이나 기도를 통해 물리쳤고, 또 마지막에 사울 왕의 공격이 있을 때도 기도를 통해서 이제 이겨냈죠. 그때의 경험이 아마 실전의 경험이니까 굉장히 그 다윗에게 큰 교훈을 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때의 경험을 살려서 이 그일라 사건에 직면했을 때도 이제 기도하죠. 하나님 앞에 물어봤더니 하나님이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도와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추종하고 있는 이제 사백 명의 사람들과 상의했더니 난리가 난 것이죠. 아니, 우리 코도 석자고 우리도 지금 에, 겨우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데 남을 지금 돌아볼 형편이 되는가. 그리고 우리가 숨죽여 숨어 있는데 이렇게 나서서 이웃을 도와주다 보면 사울왕의 군대에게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알리는 격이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 에, 안타깝지만 에, 그냥 도와주지 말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다윗은 중간에서 굉장히 어렵죠. 어, 백성들 자기를 믿고 쫓아온 또 이 전쟁을 한다면 도와줘야 될 사백 명이 다 반대하고 나서고 또 하나님은 도와주라고 그러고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 모르는 어, 곤란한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이때, 이때 다시 또 다윗에게 좋은 것은 뭐냐면 어, 또 다시 한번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 다시 도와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 성경은 수학과 비슷하고 그랬죠. 어, 공식과 같다. 그래서 어, 수학 공부를 잘하려면 이제 많은 유사한 문제를 풀어보면서 답을 내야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많은 문제와 난관을 겪게 되는데, 맞, 맞닥뜨리게 되는데, 뭐, 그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할 때도, 어, 뭐 많은 문제를 이제 만나게 됩니다. 어, 그럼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는 성경에 나온 인물들은 이런 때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고 풀어갔나, 이제 이걸 배우는 것이죠. 예, 그러게 되면은 이제 어, 그 사람이 푸른 그것 공식에다 우리의 문제를 대입하면 이제 똑같은 결과를 얻죠. 똑같은 원인에 대한 똑같은 결과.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진리라는 것이고, 또 다윗을 도와줬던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도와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성경은 살아있고 시공을 초월해서 진리가 되는 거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예, 사무엘에게 배운 대로 이제 두 번 기도해서 동일한 응답을 받았고, 그런 다음에는 이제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는 걸 알게 된다면은, 어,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어, 그일라를 도우러 나가게 됩니다. 그럼 겉보기에는, 어, 다윗의 추종자 사백 명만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시고, 어, 내가 그 저들을 너희 손에 붙이겠다 이렇게 말씀할 때는 하나님 나라에서도 이제 돕는 그런 하나님의 군대가 투입이 됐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그일라를 이제 도와서, 어, 적들을 물리치고 구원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부수적으로, 어, 그 적들이 가져온 여러 가지 그런 뭐 가축이라든지 뭐 무기 같은 걸 탈취함으로써 전리품을 소득으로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어, 앞으로 왕이 될 사람으로서 지금 하나님이 정해놓은 여러 가지 그 실전 경험을 쌓으면서 어, 자기 신앙도 키워가고 정치를 배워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을 것인가, 그런 것도 이제 실습을 하고 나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제 어떤 사람을 쓸 때 그냥 쓰질 않습니다. 분명히 실전 경험을 하게 한 다음에 하나님 보시기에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을 때 그 과정을 끝내게 하고 이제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는 그런 방식을 쓰는 거죠. 어, 예수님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님의 외아들이니까 그냥 하늘에서 말씀으로도 다 될 수도 있죠. 뭐 백부장의 고백을 보면은 뭐 말씀을 해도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외아들이라도 어, 세상에 내려가서 실전 경험을 쌓아라. 저주받은 인간이 얼만큼 고통당하는지, 태어날 때부터 마구간에 태어나고 자랄 때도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소년 가장으로서 평범한 목수라는 직업을 통해서 작은 수입을 얻고 여덟 식구를 이제 삼십 년 동안 부양하는, 그러니까 인간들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처지의 삶을 살던 사람의 경험을 맛보기로 이제 체험하죠. 그다음 죽을 때도 억울하게 남의 죄 때문에 죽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아담의 저주받은 인간의 그 아주 비참한 삶을 이제 친히 경험하고, 뭐 과부사정 과부가 알고 호래비 사정 호래비가 안다는 말도 있는데, 인간의 그런 어려운 삶을 에, 처절하게 경험하고 이제 에, 우리가 그런 어려움에 처해서 기도하게 되고 도원, 구원을 요청하게 되면 이제 정말 공감하면서 손 내밀어 구원해주는 그런 주, 구세주가 된 것이죠. 다윗도 이제 앞으로 훌륭한 왕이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과정을 아주 그 하나님 잘 짜놓으신 그런 실습 과정, 실전 경험을 쌓게 하셔서 결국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어, 다윗은 에, 에, 앞으로 왕이 될 사람으로서 자기도 어렵지만 남이 어렵게 됐을 때 반드시 도와야 된다고 하는 것. 그리고 도울 때는 하나님께서 어, 하늘에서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일에 개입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냥 과거에 남들이 이렇게 했다 하는 그런 그 뭐 지식만 갖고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두 번 기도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분명한 응답을 받았다는 거. 아마 두 번에도 응답을 못 받았으면 세 번하고 네 번 해야 될 거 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 은혜가 되셔서 우리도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 가지 난관을 또 만나게 되고 문제를 만날 텐데, 사무엘에게서 배운 실전 경험을 실제 자기의 문제에 대입시켜서 어, 결국 성공해낸 다윗의 경험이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